아, 이게 표정이 왜 이렇게 여기 가슴 부위만 이렇게 달았을까요? 참 절묘하죠. 가슴 부위만 달았어요.
새끼인 거야, 마른 거야?
덜 큰 거지.
안 새끼야?
여기서 사나 본데.
정말, 정말.
몇 마리가 여기 사나 본데.
안 돼, 만지지 마! 만지지 말라고! 빨리 올라와. 숨어있어.
어우, 새끼가 있네. 왜 또 이쁘게 생겼네.
숨어있어.
안 도망가. 도망은 가는데.
어우, 새끼네, 새끼. 이거 odd eye인데? 어우. 이 고양이 눈이 odd eye야. 눈 색깔이 틀린데. 하나는 옐로우고 하나는 푸른 blue인데. Odd eye인데 눈이. 어우, 특이한데 얘. 와, 얘는 눈이 odd eye야. 눈이 눈이 틀려 얘가.